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일이 완료되었으므로 오 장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은 요단강을 가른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분명히 선언합니다. 가나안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분명히 보았으며 그들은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룩한 전쟁 기사에서 자주 등장하는 성경의 표현으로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움을 안겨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그치면 안 됩니다. 더러운 귀신들도 예수님 앞에서 엎드려 부르짖으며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외쳤습니다. 이집트의 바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였음에도 끝까지 완악하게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하는 존재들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그분을 믿음으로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변함없이 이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할례를 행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할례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주시는 선물이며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자격이 있음을 할례를 통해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 않고 시간이 흘러도 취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기 쉽지만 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할례를 통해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적들이 정탐하고 이스라엘의 소식을 듣는 중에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명령입니다. 하지만 배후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민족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셔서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다는 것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심을 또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신명기 규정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유월절을 지킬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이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하게 할례를 행한 것은 사흘 후에 있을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그들은 길갈에서 유월절과 무교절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으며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돌아봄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다질 수 있습니다.
볶은 보리, 가나안 땅의 소산을 먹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더 이상 만나가 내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땅에서 나는 소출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장소가 바뀌었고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방법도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백성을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없이 신실하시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상황에 따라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존에 공급받던 은혜가 새로운 환경에서 달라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에 변함이 없음을 기억하며 은혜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매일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경외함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따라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례를 행하라 명하시는 말씀 속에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그 약속은 변함이 없음을 기억하며 갈대와 같은 우리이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로 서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비하시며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게 하시고 상황에 따라 주시는 은혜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더라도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에 변함이 없음을 기억하며 늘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